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걸음 영단어 천, 오늘은 십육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첫걸음 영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ut, put, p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놓다 또는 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놓았다, 두었다. 이때 put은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이 put 동사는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동일합니다. My phone, 내 전화기를 on the desk, 책상 위에. 전체적 의미는 I put my phone on the desk. 나는 내 전화기를 책상 위에 놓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ell, well, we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잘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works, 나의 일들이 are going, 흘러가고 있다. Well, 잘. 전체적 의미는 My works are going well. 나의 일들이 잘 풀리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ay, say, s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ill you 뭐뭐 해줄 수 있어요? Say 말해줄 수 있어요? That 그것을 again 다시. 전체적 의미는 Will you say that again? 그것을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peak, speak, spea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ould you 뭐뭐 해 주실 수 있어요? Speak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Slowly 천천히, 느리게. 전체적 의미는 Would you speak slowly? 천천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좀 전에 했던 say, 말하다 라는 동사와 speak, 말하다 라는 동사, 이 두 동사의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은 어, 오른편 위쪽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곳에서 제 강의를 들어보시면 say와 speak의 차이점을 아, 보실 수 있겠고요. 이번 표현은 way, way, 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y I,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Ask you, 당신에게 물어봐도 될까요? The way, 길을. 전체적 의미는 May I ask you the way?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ick, thick, thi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두꺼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m wearing, 입고 있다, a thick, 두꺼운 coat, 외투를. 전체적 의미는 I am wearing a thick coat. 나는 두꺼운 외투를 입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ud, proud, prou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자랑스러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m proud of, 이때 비동사 proud of 하면 누구누구가 자랑스럽다 또는 무엇이 자랑스럽다. 그래서 am proud of you, 내가 자랑스럽다. 전체적 의미는 I am proud of you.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ink, think, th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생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무엇을, do you, 너는 think, 생각하니, about that, 그것에 대하여. 전체적 의미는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넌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sh, cash, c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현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한다. Pay, 지불하기를 원한다. 이때 pay 하면 지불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cash, 현금으로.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pay in cash, 현금으로 계산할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amp, stamp, stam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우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tick, 이때 stick 하면 붙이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붙이세요. A stamp, 우표를 on the letter, 이때 letter 하면 편지, 그래서 on the letter, 편지에. 전체적 의미는 stick a stamp on the letter, 편지에는 우표를 붙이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놓다 또는 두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ut, put, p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잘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ell, well, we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ay, say, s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peak, speak, spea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ay, way, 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두꺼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hick, Thick, thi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랑스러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roud, proud, prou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생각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ink, think, thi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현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ash, cash, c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우표라는 뜻이 되겠고요. Stamp, stamp, stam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내 전화기를 책상 위에 놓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my phone on the desk. I put my phone on the desk. I put my phone on the desk. 다음 문장은요. 나의 일들이 잘 풀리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works are going well. My works are going well. My works are going well. 이번 문장은요. 그것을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say that again? Can you say that again? Can you say that again? 다음 문장은요. 천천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ould you speak slowly? Would you speak slowly? Would you speak slowly? 이번 문장은요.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ask you the way? May I ask you the way? May I ask you the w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두꺼운 외투를 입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wearing a thick coat. I am wearing a thick coat. I am wearing a thick coat.
이번 문장은요. 나는 네가 자랑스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proud of you. I am proud of you. I am proud of you. 다음 문장은요. 넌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이번 문장은요. 현금으로 계산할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pay in cash. I want to pay in cash. I want to pay in cash. 다음 문장은요. 편지에는 우표를 붙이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tick a stamp on the letter. Stick a stamp on the letter. Stick a stamp on the lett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